아. 형 밥 먹었어?
아니 안 먹어.
뭐야? 왜 이렇게 피곤해? 잠 못 잤어?
응.
뭐야? 형! 이거 뭐지?
아! 아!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지금 바로 마네킹 몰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 관절 부러지겠으니까 빨리 가자.
혜지 안녕.
개 추워. 왜 이렇게 늦게 와?
미안 미안.
어 해줬어?
오빠, 너무 추워.
응.
술 많이 먹었어요?
이 형 어제 너무 늦게까지 먹었어.
어.
아니, 죽을 것 같은데? 그냥 180시속 달려! 아, 너무 추운데?
아, 우리 또 따뜻한 햄버거 먹으러 가자.
어. 야, 돈 쓰기 아깝냐, 이제?
응. 아니야 아니야.
아, 왜 햄버거로 내려가. 오빠, 해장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혜지 혜지야 버거킹 가서 콜라 따뜻한 거 시켜줄게.
어? 어. 콜라.
응. 춥다.
아니 우리
아, 저거 다 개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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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그 쟁이들이네.
너 왜 저러?
나 많이 절잖아. 아니, 근데 이선미 오빠 좀 역겨운 게, 얼마 전에 나랑 짜파게티에 술을 먹었는데 왜 야식을 4개월 만에 먹었다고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응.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
나한테 짜파게티는 야식이 아니야. 가, 간식이.
짜파게티 야식 아니면 뭔데? 오빠의 야식 기준이 뭐야?
순댓국.
아,
아니, 아니지. 12시, 12시 이전에 먹은 건 야식이 아니야.
아 그래?
저녁이야.
와 눈이 너무 부어. 이제 붓기가 안 가라앉는 거 알아?
그렇다고 또 저기 성형외과 가지 말고.
아이 왜 그래 얼마 전에 갔다 왔어. 이마 보톡스 맞아.
혜지야, 너 왜 턱에 고드름 열렸어?
응? 어제 비었잖아. 그러니까 얼더라고. 아 선미 오빠 텐션 떨어지니까 나도 텐션 확 떨어지네.
아, 미안하다.
와!
너무, 제 입 좀 틀어막으라.
아!
저기
아우, 야, 이거 히터 왜 이렇게 뜨겁냐. 아유.
어, 이게 히터 좀 꺼줘 오빠.
혜지 어렸을 때 담임 선생님이 상담 많이 했지.
아니 내가 선생님 찾아왔어. 맨날 교무실 가서 놀랐어 놀았어 선생님들.
아, 상담 좀 해달라고?
아니? 뭐 하시는지?
주의력 결핍 이런 거?
어? 야 무슨 소리야?
정서 불안
정서불안 없어 나. 나, 나 의외로 진짜 얌전하다니까.
조금 있지.
와!
너무.
아!
저기
아우.
같이 가줄까?
아니 아니야 갔다 올게. 그만 갔다 올게.
아싸 다행이다.
응.
아 왜 그렇게 죽어가요? 그럼 나도 같이 죽어가잖아요. 박수도 손 어? 박 손뼉도 손뼉이 박수 박수가 손뼉이 맞아야 박수 나오지.
너 저 한글 연습부터 하자.
마주쳐야 네?
제로투 선씨 요즘에 아주 보기 좋아요. 저 헤이마마 춤추는 거 한번 보여주면 <laughs> 내가 잠 깰게, 잠 깰게.
아, 아 싫어 그런 식으로 하지 마.
아 제발 한 번만.
아 됐어.
아,
오빠 어때요?
음.
나 이 춤 어때요? 아 씨발 뭐야!
Ring it. Uh-huh.
아, 뭐야? 뭐야? 어?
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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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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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혜지 안녕. 야 차에서 뭘 했는데 차가 이렇게 흔들려?
야! 어.
혜지야 스우파 춤 잘 봤어. 마네킹이.
야, 블랙박스 다, 다 찍혔다. 아유, 야, 아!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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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와 오빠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숨어 있어?
아.
형 통아저씨잖아.
아우.
우와.
아이고 아이
아 형님 안녕하세요. 어, 식사하셨어요?
어 밥 대충 형 어제 좀 잤어?
아, 별로 못 잤어. 4시에 잤어, 4시.
어
여기 근처에서 뭐, 뭐 조금 먹고 갈까요?
먹을 필요까지는 없고 갔다 와서 먹 나 그 초콜릿 같은 것도 챙겨왔어.
아 그래요?
어 올라가면서 좀 당 떨어지거나 하면 먹으면 되니까.
뭐 그냥 관악산 갈게요 바로.
현민이 형 먹고 싶은 거 같은데?
아니.
빕, 빕스 갔다가, 좀 보라, 보라매공원 돌고 하자.
빕스를 왜 가? 아니 등산 가는데 왜 이렇게 기운이 축 빠져 있어? 형 근데 패딩 입고 가면 더워. 올라갈 때 벗고 가야지. 누가 보면 씨, 한겨울인 줄 알겠네. 잠 좀 깨, 형.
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.
대 내게 기대.
아, 귀에.
아니 피곤한데 왜 나온 거야, 저 형? 어? 피곤하면 들어가, 형!
아이씨. 하. 깨우지 말라.
깨우지 말라는 뭐야?
말라.
과테말라?
깨우지 말라. 어?
하지 말라. <laughs> 일어나, 몸 좀 풀고 있어. 차라리 지금 올라가기 전에.
염으로 줘.
여물어 달라고?
어. 아, 아.
알겠어.
아, 이 새끼 진짜.
아니 나 목 좀 푼 거야 지금.
어, 나 너한테 몸 좀 풀어도 돼?
나한테 왜 몸을 풀어?
자, 할딱 고개에서 너 민다.
또 복싱 부심 또 나오는 거야? 이 형 부심 두 개 있는데 어 등산 부심 하나가 복싱 부심이랑 등산 부심.
등산 부심이라. 내 군대 있을 때 산에서 했어. 이제 다 왔는데 편의점 잠깐 들릴까요?
편의점?
예. 네.
저, 저, 바카스 좀, 바카스, 바카스.
아 나도.
아 그래 그러면 나도 바카스. 형 자? 어 나도 졸리다 형 그러고 있으니까. 아 형 잠 좀 깨. 형, 잠 깨라고! 아이씨, 뭐야? 아이, 깜짝이야. 뭐야 이거?
야! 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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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와,
야!
이건 왜?
야!
아니 등산 가는데 등산 갈 때는 하지 마 이것 좀.
야, 이씨, 야! 야, 꼭, 야!
아이. 와.
야, 닭도리탕 먹으러 가자.